합니다. 많은 은혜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합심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 행복한 예향교회 담임하시는 이희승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우리 합심 기도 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복된 자리로 함께하게 하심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우리 이렇게 귀한 주님의 생명의 말씀 듣고 우리가 이제 호흡인 기도, 또 강력한 무기인 기도를 주님 앞에 올리기 위해서 이 시간 갖는 줄 압니다. 예, 우리 어, 잠깐 기도하고 우리 기도하고 이제 찬양 한 곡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잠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 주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너무나 위급한 상황들이 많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 위에도 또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에도 이제는 사단마귀의 검은 손길이 너무나 깊숙이 파고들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일하는 저희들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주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호흡이 다하는 날까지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우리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 더욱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찬양 한 장 하시고 어, 기도하겠습니다. 음, 백팔십삼 장 우리 찬양하고 기도 들어가겠습니다. 백팔십삼 장. 안 되면 생마음으로 할까요? 네, 우리 네.
반가운 빗소리 들려 찬송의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 이 시간 우리 삼창하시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하여서 먼저 대통령과 위정자들의 바른 국정 운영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이 민족이 참으로 어이가 없습니다. 너무나 아, 이 그 순교자의 피들이 부르짖고 있는 이 땅에 지금 다시 한번 옛날로 돌아가게 하려는 그러한 아, 정말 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릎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나라 이 민족에 흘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그 은혜가 다시 한번 우리 나라를 뒤덮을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흘러 넘쳐갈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북한과 또 이 나라 이 민족 세계 정세 이 모든 것에 이 나라가 이 나라를 사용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대통령과 위정자들의 바른 국정을 위하여, 그리고 한미동맹 강화로 이 나라의 튼튼한 안보를 위하여, 이 나라 국민들의 올바른 시국관을 위하여 이 땅에 하루속히 복음적 자유평화통일이 이루어지도록 우리 하나하나 짚어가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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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너희들의 생각을 위하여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평화를 주님을 섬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 대통령과 행정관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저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옵시고 저 국정을 바르게 운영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저 악한 마음들을 돌이켜 하나님의 주님을 향하여 대적하는 저 모든 세상들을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직 이 나라 이 민족에 뿌려진 주님의 보혈을 순교자들의 피와 아버지 이 시간 더욱 부르짖으며 주님 앞에 있습니다. 저희들이 아버지 무릎으로 나아갑니다. 저희는 하나님 더욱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주여, 우리가 더욱 주님 안에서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에 드리워진 이 암흑한 역사, 아버지 이 현실 앞에 아버지 주의 빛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대통령의 인간을 바른 국정을 위하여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마음에 만나의 역사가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아버지 동맹이 평화로 이 나라의 하나님 우리 민족들을 하나님 저 미국 땅이 아버지 정말 이 땅에 와서 아버지 주의 복음을 아버지 순교하며 전했던 이 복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손길로 인하여 이 나라 이 땅이 이렇게 아버지 부흥하며 아버지 번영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저들이 다시 한번 우리의 아버지 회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주여, 이 시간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여, 한민동맹의 평화를 일으켜 주시고 이 나라의 튼튼한 안보가 다시 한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국민들의 올바른 시각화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바라보게 하소서. 아버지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닫힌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 저 악한 마귀 사단의 아버지 이 대적하는 모든 아버지의 역사들을 아버지 볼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국민들의 올바른 시각관이 아버지 열려지고 심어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성령님의 뜨거운 역사심이 간절히 구합니다. 아버지 또 이 땅에 하루속히 복음적 자유평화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소서. 다시 한번 이 땅에 주의 보혈의 강가지혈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주여, 역사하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성령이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이 한마음을 고쳐주시옵소서. 나라의 민주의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하루속히 복음적 자유 통일 평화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의 역사하소서. 주께서 아니하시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이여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주장하시고 이 나라 이 땅의 복음적 자유 평화 통일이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모든 악한 기회들이 아버지 다시 한번 선한 기회들로 아버지여 인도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여, 우리 또 한, 한 생명 살리기 어, 그, 어, 사역을 위하여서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 정말 저 북한에 우리 동포인 한 사람 사람 그 영혼 지금도 장 북한 그 지하 교회에서 참으로 숨지겨가며 목숨을 걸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켜가고 있는 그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유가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정말 그 한 생명 한 생명을 살리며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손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북한 농업 선교 활성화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 북한의 나무 묘정 지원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그리고 러시아 극동 선교센터 산믿음교회용 버스 한 대 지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이 한생명 본부 천 명의 신규 후원회원 확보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할 테지만 하나님께서 저 북한에 있는 정말 빨리 통일되었으면 좋겠는데 왜 저토록 저렇게 힘든 상황에서 저 오랜 세월을 어, 저렇게 놔두실까, 참으로 어, 하나님 앞에 어쩔 때는 의문을 갖고 기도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이 땅에 지금 이 위협, 위기를 주신 것도 우리가 다시 한번 깨어 기도하라고, 하나님의 마음을 보라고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러한 어, 우리나라의 위기가 주어진 줄 압니다. 예, 우리 저 북한의 동포 한 사람 한 사람 그 한 생명 한 생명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산 그들이, 그들입니다. 그들이 그곳에서 얼마나 숨지겨가며 어, 기도하고 있는지, 정말 한 끼를 위해서 그들이 얼마나 비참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 제가 어, 설교하기 전에 한 어린아이의 그 십일조를 드리려고 이렇게 그, 그 북한 땅에 온 선교사 사업사, 선교사님한테 이렇게 그 십일조 드릴, 그, 그 이것을 드리고 싶었다고 하는 그 손을, 그게 십 원짜리 막 일 원짜리 그걸 한 주먹을 그렇게 모아서 이렇게 드린 그 아이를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통해서 봤는데, 야, 진짜 기도할 때는 그 아이의 그 얼굴 그리고 그 간절한 그 마음 그것이 그러면서 어, 자기에게는 어떤 돈이나 이런 것도 필요 없고 성경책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 어린아이가. 그것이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지금 우리에게 두드리는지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합니다. 주님은 그런 한 생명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을 통하여 기도하는 여러분들을 통하여 그리고 이 한 생명 기도 어, 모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어, 그들에게 쏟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의 마음을 쏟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이 시간 어, 주어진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어, 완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주님, 주님, 주님. 천번 만번 불러도 주님의 그 생명의 권대하심의 은혜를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 하나님이여, 이 시간 저희들 가운데 저 북한을 향하여 아버지여 주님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저 북한 땅을 향하여 아버지 계획하신 바가 있는 줄 믿습니다. 주여, 복음으로 속히 통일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저 북한의 농업선교가 활성화돼서 저들이 아버지 굶어 죽어가고 비참하게 아버지 한 끼 없이 죽어가는 그러한 아버지 일이 없도록 아버지 우리가 농업선교의 활성화를 위하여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하소서. 그들의 마음을 우리가 품고 더욱더 기도하며 우리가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도 아버지 더욱더 준비하여서 저 통일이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의 밀알이 되어서 통일되었을 때 주님과 영혼들이 더욱더 활성될 수 있도록 이 시간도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또한 북한의 아버지 저 헐벗어가는 아버지 정말 산에 헐벗어가는 아버지 저기에 나무 묘도 지어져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소서. 그 모든 통로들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곳에 아버지 더욱더 자연이 살고 사람이 살고 아버지 할 수 있도록 주여 저 땅에 아버지 이 모든 것들이 온전히 인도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거룩하신 손길이 그들 가운데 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북한 선교센터, 러시아 선교센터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그곳에 하나님 일을 하기 위한 아버지 발이 필요합니다. 발인 이 버스 아버지 주님 그곳에 이 보내는 이 버스 필요하니 하나님께서 이 교통편 되는 이 버스를 아버지 그곳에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가운데 열어 주시옵소서. 재정적인 축복을 부어주셔서 저곳에 아버지 정말 사마리아 교회요 버스가 지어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가운데 인도하옵소서. 이천이십 년까지 이 한생명 아버지 기도 한국의 본부가 더욱 천명 만명 아버지 신규 회원으로 확보가 되어서 아버지 더욱더 생명 살리는 일에 아버지 앞장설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옵소서. 할렐루야. 감사 찬양 아버지 드리오며 아버지 주여 이 한국 생명 한생명 살리기 본부에 하나님 축복하소서. 성령의 축복, 물질의 축복 아버지 내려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 찬양 영광 돌려고 우리 주님의 그 은혜가 충만히 참으로 우리의 성령의 축복이 또 우리의 아버지 어, 물질의 축복이 아버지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찬양 영광 돌렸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봉헌하는 시간입니다. 네. 한생명 기악팀에서 기뻐하며 경배하세 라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박수 올려드리고 이 시간에는 헌금 기도를 우리 새빛교회 이후봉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 영광을 돌립니다. 지난 육십이 차 동안 우리 한생명 살리기 운동 본부를 통하여 우리 한생명 기도 모임을 해올 수 있도록, 이어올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한생명 기도 모임을 통하여 우리가 평화통일 기도회를 하면서 저 북한 땅을 위해서 또 북한 동포들을 놓고 또 평화통일을 열망하는 그런 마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평화통일, 복음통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기도 모임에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하나님 적은 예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예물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 통일이 그런 밑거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 북한 동포들을 살리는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한생명 살리기 운동본부에서 여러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귀한 선교사님을 파송하시고 또 농업 선교를 하면서 북한 동포들의 먹거리를 또 이렇게 해결하기 위해서 또 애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사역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이 모든 활동과 사역을 통하여서 북한 동포들의 배고픔이 해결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북한에 또 이렇게 나무 모종 지원을 하면서 쑥과 굽기 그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민둥산들이 많은데 그 모든 민둥산들이 우리 한생명 살리기 운동본부의 모든 사역을 통하여서 푸르름으로 바뀌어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러시아 극동선교센터 산미등 교회 버스 삼십오 인승 한 대 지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분 한 분에게 감동 주시고 또 축복하셔서 또 이 모든 버스를 또 이렇게 한 대 지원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필요한 재정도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한생명 살리기 운동본부 끝까지 사용하여 주시고 통일되는 그날까지 또 통일 이후에도 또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사용하는 귀한 하나님 우리 귀한 우리 사역들이 되고 또 한생명 살리기 운동본부의 모든 하나님 그런 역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나라 확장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중앙신뜻교회 담임 목사님 우종락 목사님께서 축도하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인도하심이 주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기를 원하는 한생명 살리기 운동본부와 또 문산기독교연합회 목사님들과 한생명 기도 모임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